2019년 반오베 2회차 두 번째, 예, 맞습니다. 자, 이분들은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템 세팅 교정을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 템 세팅 교정이 잘 안 돼 있거나 그런 거 신고 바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경고를 드릴 테니까. 자, 맵은 포레스트고. 자, 여러분들 이거 팀원 로고도 바꾸겠습니다. 빠르게. 자, 예, 팀원 로고 바꿨고요. 네, 문상 해주셔도 돼요. 그 후원은 상금 후원으로 하겠습니다. 문상 그거 그냥 그대로. 자, 서큐버스 그리고 갤럭시. 갤럭시가 좋은 게 이런 식으로 계속 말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예. 자, 레슬링 사슬. 자, 갤럭시 되게 좋은 예시입니다. 이게 갤럭시가 이렇게 막아야 돼요. 레드팀 입장에서는 저렇게 하면 이렇게 찔러줘야 되거든요. 자, 강태곤이네요. 두 명 드랍. 한 명은 실수한 것 같은 느낌인데, 예. 크레센도상 무적시간 길기로 유명하죠. 자, 급피망토. 메딕의 급피망토 뭘까요? 무슨 의도일까요? 그냥 빠지는데, 예. 약간 스킬을 더 쓰는 걸 피하려고 쓰는, 예. 회피의 느낌이 좀 강하죠. 자, 드랍은 안 당했고요. 자, 지금 블루팀 3명은 조금 진영이 좀 분리된 상태고. 자, 로빈모. 자, 파괴자 무기까지 떨어지면 죽는데, 예, <laughs> 그대로 죽었네요. 자, 체메모자. 드랍. 자, 순식간에 2명이 지금 죽었고. 자, 마이 무기. 약간 멋을 위해 쓴 것 같은데, 예, 1등 팀에게만 드릴게요. 자, 좀 더 뭉쳐야 돼요. 레드팀도. 아까 블루팀, 아까 그 누구 팀이었냐? JMT 기현이었나? 어디 팀인지 기억이 안 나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laughs> 아, 쿵덕쿵덕쿵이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거기 팀처럼 좀 진영을 강화해야 돼요. 저렇게 갤럭시가 저렇게 뒷곡을 계속 편하게 할 수 있는 골을 만들어주면 안 됩니다. 사실은 갤럭시를 좀 난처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팀의 특성상 여기는 이제 총캐를 좀 많이 쓰는 그 느낌이 보이는데, 이제 그럼 에임이나 그런 정확도가 좀 중요하겠죠.
자, 마피아, 머키, 데빌레인저, 그리고 카마 이런 식으로 많이 보이는데, 자, 마피아가 지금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은근히 나쁜 게 아니거든요. 독살술 2명. 그래, 한 명이 피가 없는 상태네요. 심지어 풍월주 화살 한 명 드랍 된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밀리진 않았어요. 그냥 진영만 다시 가담하면 됩니다. 자, 메카닉의 헤비투구를 쓰고, 자, 벅스윙 한 명만 당했네요. 자, 메카닉 게이지가 어느 정도 있으면 올라올 수도 있을 텐데, 그래, 올라오는 건 불가능한 모양이네요. 자, 서큐버스 드랍은 못 시켰고요. 자, 레슬링. 자, 은근히 호전하고 있습니다. 레드팀 전판과는 다르게. 자, 블루팀 지금 재정비를 한 상태고, 메가 리스트럭션에 체메 2명 잡혔고요. 자, 저거 막아줘야 되는데 두루망토 일시적으로 무적을 부여해 주지만 <laughs> 이용은 안 한 모양이네요. 자, 여기 썼고. 자, 뭐죠? 뒤에서 dispel이 예, 나온 것 같은데. 오, 러닝백 무수 좋아요. 근데 죽진 않았고, 에러 레드팀 조금 밀린 상태. 아, 저거 드랍 됐죠? 아, 이것도 드랍. 자, 반오베 3차는 언제 할 거냐고요? 저 이거 끝나고 아마 며칠 뒤에 또 공지를 쓸 것 같습니다. 예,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또 하니까. 아, 근데 분위기는 좋았어요. 레드팀이 분위기는 좋았는데 후살에 지금 약간 그게 문제지. 그 dispel을 헛쓰거나 약간 그런 게 문제라서 그렇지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좀만 더 열심히 하면 돼요. 자, 이게 총캐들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총캐들이 그 뭐냐, 머킷이랑 마피아 같은 걸 빼면은 생각보다 데미지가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맞으면 좀 아프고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좀 크긴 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마이투구 드랍은 못 시켰고요. 자, 지금 약간 각개격파를 당하고 있는 모습인데 좀 더 노력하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급피망토. 근데 급피망토를 쓰고 적진 뒤로 온 건 좋은데 그 이유가 안 보이네요. 자, 러닝맨 무기 <laughs> 쓰다가 본인이 드랍.
완전히 밀린 건 아닌데, 아, 이거 드랍 되나요? 아, 위로 갔어요. 예. 조금 방해를 받았죠. 노려볼만 합니다, 아직도. 지금 약간 무리인 것 같긴 한데, 예, 방금은 조금 더 신중했으면 됐었을 것 같아요. 자, 체메, 아, 맞았죠. 맞았는데 풀어줬고, 다시 맞아줬네요. 자, 어디 있는지 들통났고. <laughs> 포로 풀어줬고요. 포로 처리를 안 당했네요. 네, 벅스윙. 이거 둘 다 죽었죠. 아, 약간 아쉽습니다. 아니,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확실하게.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예. 나갈까봐. 저런 말 치면 꼭 나가더라고요. 예. 수고하셨어 치면은 꼭 나가더라고요. 예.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 끝까지 봐야죠. 자, 바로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1대 0. 1대 0인 상태고. 자, 맵은 서분마을. 자, 하쿠맨 드랍. 자, 좀 더 뭉쳐야죠, 레드팀. 지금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 자, 서큐버스 같은 거를 이제 마피아가, 예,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면 아마 잡아도, 예, 떨구진 못할 겁니다. 자, 그래도 총캐 내공이 있는 분들이라서 총캐 기본기들이 출중하세요. 예. 총을 그래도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라. 자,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예, 독살술. 자, 스킬은 좀 블루팀이 좀 많이 빼고 있는데 그만큼 이득을 좀 많이 봐야 됩니다. 백업이라던가 그런 거에 중요성이 좀 많이 필요하죠. 보니까 확실히. 각계각파 당하는 이유는 백업을 못해서 그런 거예요. 백업이 안 돼서. 한 명 한 명씩 케어가 되면 이제 그게 백업인데 안 될 경우에는 좀 힘듭니다. 자, 로켓 런처 유상. 자, 당했고요. 이거 드랍 하나요? 자, 죽진 않았어요.
자, 파우드 장신구 드랍 시켰고요. 자, 파괴자 무기. 자, 이거 조금만 더 정렬하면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아, 근데 먼저 죽었네요. 벅스윙 때문에. 자, 야구복 풀렸어요. <laughs> 야구복 풀리고 바로 수도승모자 보복. 자, 이건 어떻게 못하죠. 지금 드랍돼서 쓸 수 있는 게, 아, 뭐야, 속성 때문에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1, 2, 3이 얼마, 이거 대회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시청자가 글 읽는 건. 예. 대회 끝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또 블루팀이 강행하러 왔어요. 자, 이걸 잘 막아내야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죠. 자, 대레 지원해주고 있는 상황. 대레 지원 잘해줬어요. 자, 지금 피 상황은 레드팀이 조금 안 좋기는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악령도두. 저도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그런 용병이거든요. 예. 저거 쓰는 거 진짜 몇 년 만에 봐요. 독살술 2명 맞았고. 자, 드슬무기까지. 자, 이제야 좀 말을 듣나요? 예. 와, <laughs> 와, 이건 또 처음 봤네요. <laughs> 파매무기 낙댐. 대박이네요. 피터팬 모자 연계. 자, 갤럭시. 자, 지금 블루팀이 한 명이 피가 없는 상태인데 지켜는 봐야죠. 자, 낚싯대. 맞은 것 같진 않은 모양이네요. 피가 계속 차있는 거 보니까. 자, 힐 풀었고. 자, 수도승모자 썼지만 아무도 안 맞았고요. 자, 지금 피가 없어서 뒤로 빠졌는데, 자, 이렇게 되면 또 불리하죠. 블루팀 지금 아무도 안 도와주고 있다는 건. 자, 구화중, 예, 백진님 다운했고요. 자, <laughs> 연계. 마이투구하고 홍길동 갑옷. 자, 레드팀 이제 반격 시작해야 됩니다. 이대로 당하고 있으면 안 돼요. 예. 반격해야죠.
자, 이번엔 블루팀 입장에서 한번 봐볼게요. 서큐버스를 다시 들었고, 서큐버스, 그 다음에 이제 초능력자. 갤럭시 각도가 지금 되게 나이스해요, 확실히. 블루팀 갤럭시 각도가 서큐버스 드랍시켰고, 서큐버스는 1대1 시키면 안되고 두 명이서 이제 가담을 해야 돼요. 당하면 장사 없기 때문에. 아, 지뢰, 본인이 깔은 지뢰가 독이 됐죠, 이거. 저는 이래서 지뢰를 싫어합니다. 지뢰는 적당히 까는 게 좋은데, 아, 스킬 당했고 스포모자로 피했고요. 자, 1대1을 지금 계속 강요받고 있어요. 이거 팀이 도와줘야죠. 자, 마피아는 자, 계속 당하고 있는 상태. 아, 팀 관심이 없어요, 지금. 이쪽도 지금 피가 없기 때문에 뭉쳐야죠, 이런 건. 1대1을 하게 두면 손해입니다. 자, 말하는 도중에 초도성 모자로 한 명 다운된 상태고, 자, 벅스윙 피니스 갑옷도 못 쓰게 됐네요. 자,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독에다가 아주 기소 실패. 리퀴드 오븐 맞았고, 자, 지뢰 저항이라서 지뢰는 안 맞은 것 같은데 낙댐! 이건 죽었다고밖에 못 말하죠. 자, 좀 더 뭉쳐야 됩니다, 레드팀. 총캐를 쓰는 입장이라면, 예, 서로 뭉칠 수밖에 없어요. 저렇게 1대1 상황을 만들어주면 에러 저기는 역손해입니다. 예. 당할 수밖에 없는 그 노릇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총캐를 안 쓰는 저 크마 개사기님, 저 드슬 같은 경우가 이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다못해 와주기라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총캐들은 이제 뒤에서 서포트하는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지 않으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벌써 피가 많이 빠진 상태고, 예. 많이들 도와줘야죠. 자, 그리고 드슬이 힘을 쓸 수 있도록 또 마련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 각이 좀 잘 안 나오고 있기는 해요. 이건 기본기의 문제기도 합니다, 사실은. <laughs> 자, 그래도 마피아가 굉장히 헬이 좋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초능력자나 서큐버스 같은 걸 다 막아주긴 하네요. 만약에 걸려도. 자, 낚싯대 실패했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마피아는 서포트 역할에 충실해야 되고. 크레센도 의상 실패했고요. 자, two drop. 자, 체메. 리퀴드 오브 한 명밖에 안 맞았네요. 자, 스킬 맞춰서 써서 낙댐은 안 맞은 것 같고. 자, 아직 끝까지 봐야 돼요. 지금 블루팀의 피가 한 명이 좀 많을 뿐 죽일 수 있는 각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독살술. 아, 독살술에 움직이기 힘들어요 지금. 피가 아예 없는 상태고 도와줘야죠. 팀 한 명 어디 갔나요? 아, 블루팀 다운 한 명. 살려주지 못하고 있고 레드팀도 한 명 죽었네요. 자, 레드팀은 무기를 먹은 상태에 무기하고 갑옷까지 먹고 낚싯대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 낚시 드랍 죽었죠. Two drop? 낚싯대 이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마피아 대 초능력자인데 상대적으로 마피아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아, 낚싯대 너무 잘 들어갔고, 예. 낚싯대가 너무 잘 들어갔어요 방금. 저럴 때야말로 낚싯대에 대한 그런, 예, 조심이 필요합니다. 3대1이라고 이제 방심하면 안 돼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꾸 왜 쌍시옷이 저기서 나오죠? 자, 예. 나와주시고. 자, 녹화는 여기서 일단 중단.